여러분, 하! 하! 하대장입니다. 여기에 안경이 하나 있습니다. 근데 이 안경은 마법 안경이라는데요. 이걸 쓰면 무엇이 보일지 제가 한번 써보겠습니다. 여러분, 안경이 빨간색으로 변했는데요. 제가 이 빨간색 안경으로 무엇이 보이는지 보겠습니다. 오. 어? 이번엔 노란색으로 변했습니다. 노란색 세상으로는 어떤 세상이 보일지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오. 이번엔 초록색이잖아. 그러면 이번엔 제가 초록색 세상을 보겠습니다. 아하, 아하. 이번엔 파란색 안경이네요. 어, 완전 역시 이 동영상을 보고 무슨 생각을 했나요? 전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기 나온 마법 안경 같은 건 사실 없다는데요. 하지만 마법 안경이 보여준 여러 상황들은 우리 주변에 많이 일어나고 있을 거예요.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건 바로 그 모습들을 다르게 보지 않은 마음과 예쁜 눈일 거예요.